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경제적 통찰력을 길러주는 경제아카데미입니다. 오늘의 경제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오늘의 경제아카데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 구월 십칠일 동아일보, 오늘의 제목은 연봉 일억 전문직 이억 신용대출 이제는 안 됩니다 라는 제목을 가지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빚 투자 차단, 이번엔 신용대출 조이기입니다. 저금리 신용대출 상품의 문턱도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달 국민은행, 신한은행, 하나은행, 우리은행, 농협은행 등 다섯 개 시중은행 홈페이지에 공시되는 대표 신용대출 상품 금리는 일 점 팔에서 삼 점 칠입니다. A은행은 이미 이달 일 일부터 대출자가 받을 수 있는 우대금리를 영 점 이 포인트 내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B은행은 우대금리 혜택을 없애거나 하향 조정하는 식으로 대출 상품을 안내할 계획입니다. 우리 우대금리는 상품이나 고객 신용 등에 따라 차등 적립됩니다. 법조인 또는 의료인처럼 고소득 전문직 우대금리를 최대 일 퍼센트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은행 관계자는 소수점 이하의 금리 변화에도 민감한 고객들이 먼저 발길을 돌리지 않을까 싶어서 라고 말하였습니다. 음. 전문직 고신용도의 어, 대출 한도도 줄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고신용자들이 낮은 금리로 신용대출을 받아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에 나서는 흐름을 최대한 막아보겠다는 계산입니다. 시은행 여신 관계자는 연봉 일억 원 정도의 고객에게 이억 원까지 나오던 대출 한도를 일억 오천만 원 선으로 낮추는 식이 가장 유력하다고 하였습니다. 법조인이나 의료인과 같은 전문직의 최고 이백 퍼센트까지 나온 신용대출 소득 대비 한도를 연소득 대비 백에서 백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어, 낮춘 것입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으로 늘어나고 있는 비대면 대출 상품을 심사 기준도 엄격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십사 일 금융감독원은 시중은행 여신 담당 부행장급 임원들과 화상회의에서 비대면 자금 용도를 제한 제대로 확인하고 대출 한도를 정확히 책정하라는 메시지를 전달했다고 D은행 관계자가 전하였습니다.
비대면 대출 상품의 심사 기준을 소폭 늘리거나 한도를 줄여 수요를 조절하는 방안이 거론됩니다. 온라인 커뮤니티 등에서는 신용대출을 조이다가 필요한 자금 규모를 달라지는 게 아닌데 갑작스럽게 한도를 낮추면 어떻게 하라는 거냐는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용대출을 이미 받아둔 사람들도 연장이 되지 않을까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한 관, 은행 관계자는 고소득 대출을 조이다가 자칫 코로나 피해자들의 생계형 대출 한도까지 자연스럽게 제한하지 않을까 우려된다고 말하였습니다. 오늘은 연봉 일억 전문직 신용대출 이제는 안 된다라는 내용을 가지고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의 어, 신용대출 정보가 여러분의 발전에 도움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우리 경제아카데미티비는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